제가 바로 브리핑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따끈따끈하게 지금 사전예고 떴어요. 한 지금은 한 10분 전에. 뭔데 일단 오픈 기간이 다 좀 있는데? 뭐야 이거. 6월 30일 날 오픈. 아, 6월 30일 날에 아, 다 이렇게. 아, 오케이 오케이. 오, 서버 이전! 서버 이전 나온다! 나온다, 나온다! 드디어 나온다! 아, 나옵니다, 이제! 아, 그토록 기다렸던 서버 이전권이 나옵니다. 6월 30일 날 단톡에 바로 이거 카톡 보내야겠어. 레기온 단톡 있어가지고 6월 30일 날 서버 이전권 나옵니다. 일단은 첫 번째, 인던 입장 초기화 시간 변경권. 이게 아마도 기존에서 이제 쿨타임을 맞춰서 기다렸다면 그냥 아마 이게 오전 9시, 오전 9시에 나오게끔, 그게 초기화 되게끔 그렇게 막 하는 것 같은데. 축제 상자는 뭐야 이거? 안 울리죠? 안 울리는데? 축제 상자는 뭐지? 강화석과 이 타이틀이 보이네? 출석왕 라크안에. 출석왕 라크안에? 뭐야? 출석왕 라크안에는? 무슨 개념이지? 축제 주화. 이거는 뭐 주화를 뭐 시간 뭐 예를 들면은 뭐 게임 시간 뭐 한 시간에 뭐 하나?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화 줘서 바꾸는 건가? 그런 것 같은데. 축제 성장 지원 상자 1레벨부터 45레벨. 약간 레벨업 그런 용도? 그런 건가? 레벨업하는 여름 축제 사절단. 여름 축제 사절단. 이게 지금 6월 30일.
6월 30일 날 이렇게 6개랑 서버 이전권, 그토록 기다렸던 서버 이전권 나오고요. 축제 이용권도 이거는 이제 그거겠죠. 그 계정, 예, 계정 해가지고 나오는 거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7월 14일 날이면 2주 뒤죠. 2주 뒤. 그 다음에 2주 뒤에 이제 샤드롱, 샤드 파는 이벤트 기존에 했던 거 그거 갖고 축제 분수대? 축제 분수대 약간 분수대 확률이 높아지나? 그 은공 던지는 그거 같은데? 근데 좀 확률을 높여주나? 정확히는 이게 나온 게 없어서 설명이 이거는 잘 모르겠고, 근데 아마 추측상으로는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. 요새 보물방의 유물. 그러니까 이제 키나만 나오지는 않는다, 약간 이런 건가요? 이제 키나만 나오지는 않게 하겠다, 상자에서. 약간 이런 의미 같은데. 유물들이 약간 사양된다는 소리이지 않을까요? 그런 말일 것 같은데. 아, 이제 7월 말에 타바타의 땡땡. 뭐지? 7월 말, 7월 말인데? 7월 말. 7월 이제 마지막, 7월 마지막이죠. 예, 7월 마지막 주 수요일 날 오픈하는 건데 이게 타바타의 땡땡. 이게 무슨 의미를 뜻하는 거지? 이 밑에 이 땡땡을? 이 의미를 모르겠네. 진짜 그 약간 몇 번 돌면은 이거 막 이렇게 주고 약간 이런 개념인지 아니면은 그냥 좀 뭔가 다른 개념인지 이거를 잘 모르겠네. 근데 뭔가 잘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. 좀 뭔가 잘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기는 해요. 그러니까 여튼 이때가 근데 이때가 너무 길다. 기간이 한 달 남았어. 한 달 이상. 축제 보물지도. 이건 뭐 보물지도? 뭐 찾는 건가? 관심 없고.
야, 약간 이때 뭐냐 옷장 기분에 따라 패션 체인지. 이거는 약간 이런 건가? 그 변신, 그러니까 변신이라기보다는 무기를 폈을 때랑 안 폈을 때 딱 그 외형? 그거 뭐 새로 나오나? 그런 건가? 동굴 테오 아드마 보스. 동굴 테오 아드마 보스? 그냥 바로 지구로 가게 한다는 건가? 이 표시는? 그 말이지 않을까요? 이 표시 의미가? 입구에서 바로 이제 네임드를 간다는 그런 개념 아니야? 이거는? 이게 설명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이게 좀 참 내가 뭐라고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가 애매한데 다 추측성이긴 한데 여튼 이렇습니다. 예. 오늘 공지 저녁 6시 50분에 떴고 뭐 핵심적으로는 이제 다음 주에, 다음 주인가요? 예, 다음 주. 다음 주에 이제 인던 초기화 아마 이거는 이제 오전 9시 예상으로 다 추측이에요. 이 축제 상자는 뭘 판다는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라크 안에도 약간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이 출석이라는 개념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 그냥 계속 나온다는 소린가 보다. 라크가 그냥 라크가 그냥 드랍이 드랍이 그냥 라크 자체가 항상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이 말이 출석학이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주화해가지고 교환하는 것 같고 이거는 그냥 이제 말렙을 찍는 이제 저랩들한테 대한 뭐 그런 지원 상자 같고 사절단 잘 모르겠고요. 그 다음에 7월 14일 날에 shard 팔고 다시 분수대. 그리고 이제 상층 유물에서 키나 상자를 얻게 나오고 약간 상향시킬 것 같은 그런 거. 그리고 7월 말에 이제 타 머시기. 이거는 좀 예상이 안 가. 근데 어찌됐건 좀 드랍률은 좀 잘 나올 것 같아요. 더. 뭐 다른 거는 중요한 게 없는 것 같고. 다음 주에 이제 서버 인증권이 드디어 나오고요. 아니 저는 이전 갑니다. 네, 저 이전 가요. 저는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. 이 서버 이전권. 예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딱 계정 사시면 될 것 같고요. 끝. 간단하죠?